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예배 나온 걸 정말 정말 환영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어, 우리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공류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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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목소리로 크게 대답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 올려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이제 교육사님과 함께 신나게 찬양 선생님 부르면서 예배로 들어가 볼게요. 찬양 선생님을 부를 때는 짝짝 나팔손에서 부르는 것도 이제 잘 기억하고 있죠? 좋아요. 그러면 우리 두 손을 준비하고 찬양 선생님을 큰 목소리로 같이 불러봐요. 하나, 둘, 셋. 짝짝 나팔손 찬양 선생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아멘.
안녕, 예꼬클럽 친구들. 짜잔! 이게 뭐냐고? 이거는 우리 목사님께 드릴 선물이야. 목사님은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시는 말씀 선생님이시거든. 그래서 목사님께 감사의 선물을 드리려고 해. 아, 맞다, 맞다. 내 정신 좀 봐. 너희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줘야지. 잠깐만. 좀 뭘 들려줄까? 짜잔! 이 책이야. 얼른 이야기 속으로 가보자.
<laughs> 선생님, 엘리야 선생님.
왜 울고 계세요?
아니, 제 선생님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아, 하늘에 올라가셨다고요? 그게 사실이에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엘리야가 구름을 타고 올라갔다고? 진짜 신기하다. <laughs> 어떻게 된 일인지 어서 알아보자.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엘리야와 엘리사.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엘리야의 옆에는 제자인 엘리사가 있었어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셨다. 엘리사야, 나는 베델로 갈 테니 너는 여기에 남아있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과 엘리야 선생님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와 함께 베델로 갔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리고로 가고 또 요단으로 갔어요.
엘리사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려고 한다. 나는 가고 너는 이곳에 남아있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
하지만 엘리사는 계속해서 엘리야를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과 엘리야 선생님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 강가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엘리야가 자신의 겉옷으로 물을 치니 물이 이리저리 갈라져서 두 사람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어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물었어요.
나는 이제 곧 하나님께로 올라갈 것이다. 그 전에 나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구하여라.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구할 것을 묻자 엘리사가 대답했어요.
선생님의 성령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보다 두 배나 많은 성령의 일들이 저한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영적인 능력을 갖고 싶다고 했어요. 그것도 두 배로 더 갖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지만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지 못하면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엘리야와 엘리사 앞에 불수레와 불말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갔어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엘리사가 소리쳤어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불수레와 불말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요단 언덕에 섰어요. 그리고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외쳤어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을 들고 물을 쳤어요. 그러자 마치 엘리야가 한 것처럼 물이 이리저리 갈라져서 엘리사가 그 위를 건널 수 있었어요.
저, 저기 봐! 엘리사도 엘리야 선생님처럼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어!
엘리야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성령의 능력을 보고 엎드려 경배했어요. 엘리사는 그의 소원처럼 엘리야 선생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일들을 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오는 율동도 열심히 따라하고 찬양도 큰 목소리로 같이 불렀나요? 우리 이제는 말씀 속으로 신나게 들어가 볼 거예요. 교육사님이랑 또 유치부 전도사님이랑 함께 재밌는 말씀 이야기를 귀 기울여서 들을 거예요. 우리 이번에는 두 손을 빙글빙글 돌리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엘리사를 따라가요예요. 우리 천천히 끊어서 읽어볼게요. 엘리사를 따라가요. 우리 이번에는 길게 한 문장으로 같이 읽어봐요. 엘리사를 따라가요. 오늘 말씀은 조금 길어서 교육사님이 한 번에 읽어줄게요. 귀 기울여서 잘 들어봐요. 그때 여리고에서부터 따라온 예언자 수련생들이 강 건너에서 이 광경을 보고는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 위에 내렸다 하고 말하면서 엘리사를 맞으러 나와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오잉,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그림이에요. 이 두 사람은 바로 엘리야와 엘리사예요. 엘리야는 이제 곧 하나님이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해요. 그래서 제자인 엘리사에게 이곳에 남아있으라고 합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엘리야는 여리고와 요단으로 가게 되었어요. 이때도 엘리야는 제자인 엘리사에게 이곳에 남아있으라고 말해요. 하지만 이번에도 엘리사는 선생님인 엘리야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요. 어, 우리 친구들 요단 강가 앞에 엘리야와 엘리사가 있네요. 엘리야의 제자 오십 명은 뒤에서 그들을 보고 있었어요. 엘리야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요단강을 쳐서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떠나지 않고 함께 해준 엘리사에게 원하는 것을 구하라고 말해요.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성령의 능력을 두 배로 받고 싶다고 말했어요. 엘리야의 말처럼 하늘에서 불수레와 불말이 내려와 엘리야와 엘리사를 갈라놓았어요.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갔죠. 그 모습을 본 엘리사는 옷을 찢으며 울었어요. 엘리야의 겉옷을 준 엘리사는 요단강을 치며 외쳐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시나요? 그러자 물이 이리저리 갈라졌어요. 이 모습을 맞은편에 있던 엘리야의 제자들이 보며 말해요. 엘리야에게 있던 성령의 역사가 엘리사 위에 있다. 엘리야 선생님을 끝까지 따랐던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놀라운 일들을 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의 주인공은 누구였죠? 바로 엘리야와 엘리사였어요. 엘리야와 엘리사는 모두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려고 해요. 이 사실을 아는 많은 제자들과 엘리사는 어떻게 했을까요? 제자라면 가르침을 주는 선생님을 따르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많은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지요. 멀리서 엘리야를 바라만 볼 뿐 함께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이 어떠한 상황에 있어도 끝까지 함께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되었어요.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엘리야 곁을 끝까지 떠나지 않으며 말씀에 순종한 엘리사에게 하나님은 엘리야의 능력을 두 배로 주셨어요. 우리도 엘리사처럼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맞아요. 오늘은 바로 스승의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또 우리 교회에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의 가르침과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는 날이에요.
엘리사가 엘리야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며 끝까지 따랐던 모습을 기억하나요? 우리도 엘리사를 따라 선생님께 감사하며 말씀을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나요? 오늘 말씀에 들은 것처럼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끝까지 함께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가르침을 주시는 선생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또 순종하나요? 그럼 우리 이 시간에 교육사님이 미션을 하나 줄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어린이집, 유치원, 또 교회에 가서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아요. 두 손을 모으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우리 이렇게 같이 외쳐보기로 해요. 스승의 주일인 오늘 우리 친구들은 엘리사의 모습을 따라 선생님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교육사님과 또 선생님들은 두 손 모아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두 손 모으고 교육사님과 함께 결단 기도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엘리사의 모습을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엘리사처럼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마음에 함께 해주세요. 우리에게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말씀을 더 잘 듣는 어린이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귀 기울여서 잘 들었나요? 우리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친구들, 선생님을 보고 싶은 마음 잊지 말고 마음속에 꼭꼭 잘 넣어서 우리는 코로나가 조금 더 괜찮아지면 대면 예배에서 만나기로 해요. 우리 못 보는 기간이 있지만 그 기간 동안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은 꼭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게요. 오늘도 예배에 나온 친구들 정말 정말 축복하고 많이 많이 사랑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